말은 4번 경성제일과 2번 백두비상입니다.
2025년 2월 15일 토요일 서울경마 제1경주 1200m 경주입니다.
쌍승식 베팅을 고려할 때 2번 백두비상을 중심으로 5번, 10번, 3번을 5번, 1번, 4번, 2번입니다.
인공지능 착순 예상 순서는 함께 선택하는 것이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경주에서 해문이 치열한 싸움이 예상됩니다.
서로 마리의 치열하기를 기대하며 즐거운 경마 관람 되세요.
모든 마필들이 입상권입니다.
2번 학산 챔프 선행력이 아주 좋은 마필입니다. 8번 다정한 전형적인 추임 마필입니다. 축마로 5번 비카 드래곤 조심스럽게 추천드립니다. 제가 선택할 마권은 5번을 축으로 1번, 5번을 축으로 4번, 5번을 축으로 2번입니다. 적중의 기쁨이 여러분과 함께 하기를 바랍니다. 2025년 2월 15일 토요일 서울경마 제2경주 1200m 경주입니다. 인공지능 착순 예상 순서는 11번, 8번, 7번, 1번입니다. 단통도 가능해 보이는 경주 편성입니다. 우열은 드러나 있는 경주입니다. 6번 조이라이트 혼자 앞서 나가는 마필입니다. 11번 클레어 빅뱅 8번 굿프렌드 두 마필은 후반 이후부터 힘을 쓸 것으로 예상됩니다. 11번 클레어 빅뱅 8번 굿프렌드 두 마리가 우위에 있는 마필입니다. 제가 선택한 마권은 단통 한 방으로 11번을 축으로 8번입니다. AI 경마연구소는 항상 여러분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2025년 2월 15일 토요일 서울경마 제3경주 1300m 경주입니다. 인공지능 착순 예상 순서는 1번, 5번, 11번, 2번입니다. 세 마리가 좀 더 앞서 있는 3파전 경주입니다. 우열은 드러나 있는 경주입니다. 2번 천지레이디 혼자 앞서 나가는 마필입니다. 11번 썬더마블 초입력이 아주 좋습니다. 1번 미스터스톰 5번 청룡의 칼 11번 썬더마블 세 마리 중 누가 입상할지 지켜보겠습니다. 제가 선택할 마권은 1번을 축으로 5번, 1번 1 축으로 11번, 1번을 축으로 2번입니다. 적중의 기쁨이 여러분과 함께 하기를 바랍니다. 2025년 2월 15일 토요일 서울경마 제4경주 1300m 경주입니다. 인공지능 착순 예상 순서는 7번, 2번, 6번, 5번입니다. 강축에 있는 경주로 후착만 찾으면 되는 경주입니다. 도전하는 마필들이 많지는 않습니다. 2번 원더풀 패스 선행력이 아주 좋은 마필입니다.
7번 라운드스퍼럿 10번 파이널 질주 두 마필이 후반에 따라붙는 그림이 예상됩니다. 일단 축마는 7번 라운데스퍼럿이고 후착 싸움이 예상됩니다. 제가 선택할 마권은 7번을 축으로 2번, 7번을 축으로 6번, 7번을 축으로 5번입니다. 이번 경주에서 최선의 결과를 이루시길 바랍니다. 2025년 2월 15일 토요일 서울경마 제5경주 1200m 경주입니다. 인공지능 착순 예상 순서는 6번, 11번, 4번, 8번입니다. 단통도 가능해 보이는 경주 편성입니다. 우열은 드러나 있는 경주입니다. 1번 블루레이서 초반부터 도주하는 마필입니다. 6번 엘리트 피스 11번 해제어걸 두 마필의 추입력이 아주 좋습니다. 6번 엘리트 피스 11번 해제어걸 두 마리가 우위에 있는 마필입니다. 제가 선택한 마권은 단통 한 방으로 6번을 축으로 11번입니다. 적중의 기쁨이 여러분과 함께 하기를 바랍니다. 2025년 2월 15일 토요일 서울경마 제6경주 1400m 경주입니다. 인공지능 착순 예상 순서는 4번, 1번, 2번, 3번입니다. 3마리의 3파전 경주로 예상합니다. 이럴 땐 막관 한두 개로 압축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4번 학산 스피드 혼자 앞서 나가는 마필입니다. 1번 머스킷데이 2번 광교의 기상 두 마필은 후반 이후부터 힘을 쓸 것으로 예상됩니다. 4번 학산 스피드 1번 머스킷데이 2번 광교의 기상 3파전 경주가 예상됩니다. 제가 선택할 마권은 4번을 축으로 1번, 4번을 축으로 2번, 4번을 축으로 3번입니다. 한적중 하기를 바랍니다. 2025년 2월 15일 토요일 서울경마 제7경주 1400m 경주입니다. 인공지능 착순 예상 순서는 2번, 5번, 3번, 7번입니다. 4마리의 사파전 경주로 예상합니다. 이변이 커 보이지는 않습니다. 5번 우아센 혼자 편안한 선행이 예상됩니다. 2번 관악산 오투 7번 디아나 두 마필은 후반 이후부터 힘을 쓸 것으로 예상됩니다. 2번 관악산 오투 5번 우아센 3번 마이티비 7번 디아나 4마리의 우승 다툼이 치열해 보입니다. 제가 선택할 마권은 2번을 축으로 5번, 2번을 축으로 3번, 2번을 축으로 7번입니다. 오늘도 기쁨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2025년 2월 15일 토요일 서울경마 제8경주 1700m 경주입니다. 인공지능 착순 예상 순서는 9번, 3번, 10번, 2번입니다. 강축에 있는 경주로 후착만 찾으면 되는 경주입니다. 이변이 커 보이지는 않습니다. 9번 펠로엘토 선행력이 아주 좋은 마필입니다. 10번 런던 빅토리 2번 나비게 두 마필이 후반에 따라붙는 그림이 예상됩니다. 확실해 보이는 머리는 9번 펠로엘토입니다. 제가 선택할 마권은 9번을 축으로 3번, 9번을 축으로 10번, 9번을 축으로 2번입니다. AI 경마연구소는 항상 여러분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2025년 2월 15일 토요일 서울 경마 제9경주 1800m 경주입니다. 인공지능 착순 예상 순서는 4번, 8번, 1번, 2번입니다. 능력이 비슷한 마필들의 한판 승부입니다. 고 배당을 피할 수 없는 편성입니다. 8번 골드 뭉치 선행력이 아주 좋은 마필입니다. 5번 라온 히트맨 1번 천장사 두 마필은 후반 이후부터 힘을 쓸 것으로 예상됩니다. 축마로 4번 볼린 선택해 보겠습니다. 제가 선택할 마권은 4번을 축으로 8번, 4번을 축으로 1번, 4번을 축으로 2번입니다. 이번 경주에서 최선의 결과를 이루시길 바랍니다. 2025년 2월 15일 토요일 서울경마 제10경주 1200m 경주입니다. 인공지능 착순 예상 순서는 5번, 9번, 7번, 3번입니다. 능력이 비슷한 마필들의 한판 승부입니다. 어떻게 보면 중배당을 노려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11번 아침동자 5번 우르스칸 오손도손 같이 선행 나설 겁니다. 9번 원평킬러 10번 힐링 헤이븐 두 마필은 후반 이후부터 힘을 쓸 것으로 예상됩니다. 축마로 5번 우르스칸 조심스럽게 추천드립니다. 제가 선택할 마권은 5번을 축으로 9번, 5번을 축으로 7번, 5번을 축으로 3번입니다. 여러분도 적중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2025년 2월 15일 토요일 서울경마 제11경주 1600m 경주입니다. 인공지능 착순 예상 순서는 10번, 3번, 2번, 6번입니다. 강축에 있는 경주로 후착만 찾으면 되는 경주입니다. 어떻게 보면 중고배당이 터질 것 같은 경주입니다. 3번 금전사 초반부터 도주하는 마필입니다. 10번 마이티네오 5번 콩코드 스퍼트 두 마필의 추입력이 아주 좋습니다. 일단 축마는 10번 마이티네오이고 후착 싸움이 예상됩니다.
제가 선택할 마권은 10번을 축으로 3번, 10번을 축으로 2번, 10번을 축으로 6번입니다. 오늘도 기쁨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